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리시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하시는 성령님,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건강에 대해서 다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애 노인 할 것 없이 뭘 먹으면 몸에 좋고 뭘 먹으면 몸에 좋지 않는다, 하나의 종교가 되어버린 것이 바로 건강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환경이 좋아지고 또 여러 가지 과학을 발달하고 더 편해지고 오래 사는 건 남은 것 같습니다. 다 오래 살고자 하고 100세 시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건강에 집중하고 있지만은 또 병도 만만치 않게끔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암이 참 어렵게 만듭니다. 그전에는 암으로 발병한 사람이 한 10% 정도에 불과했는데 지금은 20, 30, 40, 50% 암 환자 발생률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암으로 우리 인간은 우리 일생을 마친다 할 정도로 암이 아주 극심합니다. 암은 두 가지라고 하는데, 첫째는 정신적 면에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이라든가 염려 이런 것들이 암의 원인이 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음식물이 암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영양분을 많은 음식을 이렇게 과다 섭취하게 되고, 또 공해로 말미암아서 여러 가지 수질이 오염되게 되고 토양이 오염이 되고 있습니다. 농약을 많이 쳐서 이렇게 채소를 가꾸다 보니까 농약을 묻은 이 과일이라든가 채소를 먹는 사람들이 암이 걸린다든가 질병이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돈이 좀 들더라 유기농, 다시 말하면 농약을 치지 않고 퇴비나 거름을 통해서 자라는 그렇게 식물이라든가 또 채소를 먹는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유기농이라 하는 채소를 하게 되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다 안 치는 것이 없어요. TV에서 한번 이렇게 봤는데 유기농이라고 했는데 가서 보니까 저녁에 농부 가서 싹 농약을 약간 뿌리는 거예요. 유기농이 참 어렵습니다. 벌레가 생기니까 벌레를 잡지 아니하면 안 되기 때문에 농약을 치지 않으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보이는 해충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해충도 참 많습니다. 우리가 다 깨끗한 거 좋은 거 먹으려고 하지만은 농부들이 자기 힘만으로 이걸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농약을 안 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밭에도 잡초가 무성하게 됩니다. 곡식에는 벌레가 반드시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벌레들을 얻게 하는 방법이 뭐냐? 그것은 벌레를 잡아먹는 벌레 천적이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시골 있는 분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벌레들이 많이 이렇게 나타나서 이렇게 채소를 갉아먹고 과일도 갉아먹고 그러는데, 이 벌레를 잡아먹는 이 천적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무당벌레라고 하는 이 벌레는 이게 장에서 끝까지 다 잡아먹는답니다. 그런데 농약을 치다 보니까 해충을 잡기 위해서 농약을 치다 보니까 해충만 죽는 것이 아니라 무당벌레도 다 잡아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유기농이 참 어렵습니다. 모든 생명은 천적이 다 있습니다. 이제 뱀을 참 여자들이 싫어하고 애들도 싫어하는데, 뱀의 천적이 뭐냐? 고양이과에 속에 있는 몽구스라고 하는 동물이 있는데, 이 몽구스는 뱀을 크든 작든 다 잡아먹는 천적이래요. 원래는 이제 피지 같은 섬에는 뱀이 많아가지고요, 사람들이 많이 물리기도 하고, 그래서 선교사님이 피지에 가면서 몽구스라고 하는 고양이과에 속에 있는 동물을 갖다 놨어요. 그랬더니 피지가 뱀이 없는 세상이 됐어요.
그래서 뭐든지 천적이 있습니다. 이제 불개미 같은 것도 참 어려운데 불개미 약으로도 안 되잖아요. 근데 불개미는 개미 귀신이라고 하는 이 동물인데 이 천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무당벌레만 가져다 기르면 우리는 유기농 채소 먹을 수 있게 되고요, 과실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인간에게 있어 최대의 천적이 뭐냐? 우리 인간의 최대 천적은 죄하고 사탄입니다. 죄와 사탄은 자기 마음대로 이 세계를 지배하게 됩니다. 이 세계를 이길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사탄이 역사하게 되면 백전백패하는 거예요. 마귀는 공중권세를 잡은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생사복이 다 사탄에게 있어요. 사탄이 한번 틈타기 시작하면요, 다 어렵게 되게 됩니다. 인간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선하다고 된 것도 아니고 노력한다고 된 것도 아니고요, 착하다고 된 것도 아닙니다. 죄가 우리를 지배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게 되면서 사탄이 이제 지배하면서 우리 인간은 이 땅에 살면서 땀 흘려 살아야 되고 해산의 고통이 있게 되고요, 모든 문제가 질병과 어려움 가운데 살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 인간을 다 죄로 만들어서 멸망케 만드는 겁니다. 이 사탄을 누구도 지배할 수 없습니다. 사탄이 들어오면 걸사등의 사람처럼 사탄이 역사하게 되면 집에서 살 사람이 밖에서 살게 되고요, 유익하게 해야 될 사람이 사람을 해코지하게 되고요, 자신도 힘들게 하고 남도 어렵게 만드는 것처럼 사탄이 오게 되면 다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든 이 세상에 들어와서 인간을 어렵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하는 인간을 괴롭게 하는 사탄을 멸하게 하기 위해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왜 예수님 이 땅에 오셨느냐? 사탄의 권세로 말미암아서 복받아야 할 심령이 복받지 못하고 저주받고 힘들고 어렵게 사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사탄을 물리치게 만드셨어요. 죄로 말미암아서 힘써도 안 되고 애써도 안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셔서 우리가 그럼 사탄의 권세에서 자유케 만드시고 승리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바로 기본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과 고난은 하나님 편에서 보게 되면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자녀로 삼는 것이고요, 사탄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사탄을 멸하는 역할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충족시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인 거예요. 사탄은 예수도 앞에서는 멸망당합니다. 마귀의 천적이 누구냐? 사람이 아닙니다. 무기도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인간이 다 달려도 사탄의 권세를 이길 수 없지만은 그러나 마귀는 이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집안에 예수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십자가 앞에 두게 되면 사탄이 십자가를 보면 두려워하게 되고요, 예수 이름만 불러도 벌벌 떨게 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 있는 가정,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가정은 사탄은 한 길로 돌았다가 일곱 길로 물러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탄은 인간의 힘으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 힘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왜요? 사탄 영이기 때문에. 옛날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술래잡기 있잖아요. 눈을 딱 수건을 가리고 여기 딱 막 달리면 살짝 피해버리듯이 사탄 영이기 때문에 육을 갖고 있는 인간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이신 만왕의 왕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괴롭게 하는 이 사탄의 권세를 깨뜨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8장 1절과 2절을 보게 되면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과 2절의 말씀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이 너를 해방했다는 거예요. 일본이 우리나라 땅 와서 지배했습니다. 남의 땅인데 와서요 모든 것 수탈해 가고 어렵게 만들었어요. 우리 오라고 한 것 아닙니다. 힘이 없으니까 일본이 쳐들어오게 된 겁니다. 일본인 거 싫었습니다. 그래도 일본이 지배합니다. 왜요? 힘으로 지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말도 쓰지 못하고요, 우리가 다 수탈당하게 되고요. 지난주에 그 광복절도 말씀드렸습니다만 12살부터 40살 때까지 되는 우리의 다 아들, 딸들을 다 데리고 언니, 누나들 데려가다가 정신대로 다 했어요. 20만 명의 정신대가 있을 때 17만 명이 우리 한국에서 잡아갔어요. 알다시피 꽃다운 나이에 하루에 이 정신대원들이 20명 아니면 30명의 장성들을 이렇게 맞이하다 보면 얼마나 힘듭니까? 하루만 한 것이 아닙니다. 부대가 이등만 계속해서 끌려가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몸에 병들게 되고요, 만신창이 되고 자존심도 상하게 되고 해방이 돼서도 못 돌아오게 된 거예요. 왜냐? 돌아봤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옛날에 청나라로 잡혀갔다가 돌아왔던 환양했던 분들을 그냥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환양년 환양년 했듯이 정신대들 위암으로 잡아간 사람들은 몸도 망가지게 되고요, 정신도 피폐하게 되고요, 고향 땅에 오고 싶어도 못 오는 거예요. 왜냐? 정조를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 병들게 되고 여자들로 자기 잡고 자비하게 되고 자는 사람이 너무도 많습니다. 해방이 돼도 못 따라오게 됩니다. 일본은 반성하고 보상을 한데도 지금도 일본은 반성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힘으로 지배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본이 우리를 지배했을 때 어쩔 수 없이 끌려갔지만은 미국이 그냥 원자폭탄을 통해서 그를 멸하니까 다 두 손 들게 되게 됩니다. 영적인 면에서 사탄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면 우리를 진피게 되고요, 어렵게 만들고요, 고난 있게 되고 수치와 모멸 있게 되고 저주받게 만드는 거예요.
이걸 누가 하냐? 사탄의 권세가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문제는 몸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예요. 우리 인간을 불행하게 만들고 멸망하게 만들고 가난하게 만들고요, 환난과 저주와 실패를 준 건 누구냐면 사탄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를 믿는 자마다 승리한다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왜 성령을 보내주시느냐? 미군이 와서 미국이 개입해서 일본을 물리쳤듯이, 또 이 나라에 미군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북한이 우리를 오지 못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도움이 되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죄에서 해방은 되었지만은 예수님 끝까지 잘 믿고 승리하도록 도와준 게 누구냐면 성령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 믿었지만 언제나 사탄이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지키시고 도우심이 성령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결혼식만 하면 다 잘 살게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결혼식에도 넘어야 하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애 낳으면 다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애를 낳는 것은 이건 1단계 불과해요. 계속해서 넘어야 됩니다. 권력 잡으면 다 됩니까? 윤석열 대통령 권력 잡으니까 다 되는가요? 끊임없이 넘어야 할 사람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수많은 파도가 이렇게 우리에게 달려오게 되게 되는데 인간이면 넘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나를 도와주시게 될 때에 사탄의 권세 이겨내게 되게 되고 내게 밀려오는 수많은 파도도 넘어서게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에 본 모든 위대한 인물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담을 넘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고난이 없었습니까? 본토 친척 아비를 떠나갔는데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 때도 있고요, 애굽 왕이 괴롭게 만들기도 하고요, 아비멜렉이 괴롭게 만들기도 하고, 그런데 다 하나님도 담을 넘었어요. 다윗이 왕이라 해서 다 평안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담을 넘었습니까? 사울의 담을 넘어야 했습니다. 골리앗도 넘어서게 되고 블레셋도 넘어서게 되고 압살롬 넘어서게 되고 나라 안방의 모든 일을 넘어섰는데 혼자 힘으로 한 것이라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넘어섰어요. 모세가 어려움 없었습니까? 나중에 누나도 모세에게 대들게 되고 형도 배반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담을 넘었습니다. 바로도 넘게 되고 홍해도 넘고 광야도 넘고 반석도 넘고 아말렉도 넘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다니엘도 엘리야도 엘리사도 하나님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도 파도가 없는 건 아니었어요. 다 숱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는데 성령이 역사하니까 담을 넘게 되게 되고 승리했던 것입니다. 내 인생의 금메달 따는 그런 역할은 어떻게 합니까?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시고 도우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많은 담을 뛰어넘게 되고 장애를 뛰어넘게 되고 승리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게 능력 주냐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말씀이에요. 환난이나 핍박이나 곤고나 모든 것도 어떻게 이깁니까? 내 힘들은 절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권력 잡아도 안 되게 되고 물질 있어도 안 되잖아요.
전에 대통령 했던 분이 다 감옥에 있게 되고요, 재벌들도 다 감옥에 가게 되고 내 힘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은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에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세계 최대의 힘을 갖고 있는 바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10가지의 재앙, 앞에 황해바다가 가로막고 뒤엔 기병이 쫓아오는데도 성령의 불이 그냥 불기둥이 가로막고 앞에 이끌어주고 그래서 승리하게 되는 거지, 오직 그들의 힘으로 담을 넘을 수 있겠습니까? 성령 말하시는 지혜로 우리에게 명철을 하게 하시고 총명하게 만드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이 역사하죠. 그래서 오늘 또 장로님 기도할 때 은혜를 받으면 성령이 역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버지 나라와 아버지를 구할 때 나도 모르는 사이 그를 감당해 주는 성령이 역사해 주야만이 죄를 감당하게 되게 되고, 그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고 능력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도에게 문제만 오는 건 아닙니다. 소포로 물건이 배달 때 언제나 해결책이 오게 되는 것처럼 이삿짐을 운반해야 될 때 이삿짐 센터만 온 것이 아니라 짐을 남기는 청년들이 오는 것처럼 짐만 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따라온 것이 있는데 뭐냐? 해결책을 주시는 성령이 우리에게 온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의 일이든 교회든 사업장의 문제든 나라와 민족의 모든 문제든 하나님 의지하고 가만히 있으면 성령이 도와주셔서 담을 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밖의 문제가 아니라 안의 문제예요. 오늘 국가의 문제, 가정의 문제, 사회의 문제 다 사람 안의 문제입니다. 범죄가 어디서 옵니까? 소매치기 하는 것 손으로 한 것 같지만 그 마음에 소매치기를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사악한 세력이 역사하는 겁니다. 남편에게 문제가 있는 것 아닙니다. 자기 마음 안에 악한 세력이 있습니다. 내 안에 불의가 있고 내 안에 악이 있고 내 안에 도적이 있고, 아무리 범죄의 전쟁 이야기봤자 안에 문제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오늘날 국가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도 이 사회의 문제를 인간의 힘으로 해결하지 못합니다. 대통령만 바꿔지면, 정부만 바꿔지면 다 해결할 것 같아요. 더 밀려오는 파도 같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사람이는 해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인생은 만남에서 시작됩니다. 환경과 만나게 되고 사람과 만나게 됩니다. 행복을 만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불행을 만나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성공을 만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실패를 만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슬픔을 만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기쁨을 만납니다. 무엇인가 순간순간 시시각각으로 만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인데, 이 세상 가장 축복된 사람이 뭐냐? 사람 잘 만나는 거예요. 인복이 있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역경과 환난, 시련과 고통을 당해도 사람 잘 만나면 그 환경에서 뛰어넘어서 승리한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훌륭한 부모 만나게 되고요, 좋은 남편과 아내 만나게 되고요, 좋은 진실한 친구 만나게 되고요, 좋은 스승 만나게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근데 그보다 더 큰 축복은 무엇입니까? 죄악에서 나를 건지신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만나고 여러분이 믿고 싶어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만세 택하셔서 여러분을 불러주시고 이 자리에 나온 것도 여러분 오고 싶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이 여러분 단잠을 깨워서 이곳에 이끌어준 줄 믿습니다. 교회 오고 싶은 것도 자기 의가 아니에요. 내 안에 성령이 내 마음에 깨닫게 하시고 이끌어 주셔야 단잠을 깨어나서 나온 거지, 안 나오고 싶은 사람 어디 있겠어요? 근데 내 마음속에 좀 더 자자, 좀 더 눌러버리면 못 나올 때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곳에 나온 걸 감사하실 줄로 축원합니다. 왜 교회 나옵니까? 친근한 사람 만나기 위해서 나옵니까? 설교를 통해 위로받기 위해서 나오는 겁니까? 찬양이 좋아서 마음 편하기 위해서 교회 나오는 겁니까? 기도하면 일이 잘 풀릴 것 같고 복을 받을 것 같기에 나온 겁니까? 물론 잘못되거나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교회 나와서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 만나고 예수님 만나고 성령님 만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게 되고 내가 기도하면 성령이 역사하게 될 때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수님 무서워서 도망갔던 베드로와 그리고 제자들이 성령 받으니까 담대해졌어요. 나가서 담대히 복음 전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고 나사렛 예수 일어나 걸어라 할 때 앉으면 일어나게 되고요, 죽었던 돌아가서 살아나라 그랬더니 살아나는 역사가 있었어요. 나는 능력 없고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성령이 역사하면 능력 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 나올 때 가장 중요한 건 주님 만나는 거예요. 왜 온 가족 새벽 하는 겁니까? 온 가족에 모여서 우리가 말씀 듣고 기도하게 되면 힘으로 놀라지 못했던 성령 임하게 되게 되고 새 세상이 불켜지게 되게 되고 응답받지 못했던 응답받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교회 나오게 되는 거예요. 믿으실 여러분 축원합니다. 성령을 충만히 받을 때 내 삶이 풍성함을 얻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그냥 하루하루 편안한 삶을 살았던 그 무의미한 삶을 살았던 존재에 불과했지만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약속을 붙잡고 살았더니 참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처갓집에서 양이나 치고 하루하루 의미 없이 살았던 삶에 불과했지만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 만났더니 수백만 명의 유대인을 애굽에서 해방시킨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삭개오도 돈만 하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부끄러운 삶을 살았지만 예수님 만난 다음에는 은혜를 베푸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 변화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 상처받은 사람, 남편이 다섯이나 만족감이 없던 사람이었지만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참 행복을 사람들에게 전한 사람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도 본래 일곱 귀신 들려서 병환 중에 있었던 사람이지만 예수님 만나고 나서 온전해져서 건강한 삶을 살았습니다. 베드로, 안드레, 요한, 야고보, 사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만난 다음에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되고 존귀한 자가 되었습니다. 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오늘도 성령 충만하길 바랍니다. 예수님 만나길 바랍니다. 하나님 만나면 인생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만나면 구원받지만은 구원받는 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승천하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 성령을 받기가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도 성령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면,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을 주장하시면 여태까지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가 해결되는 귀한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믿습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에 역사하시고요, 예수님의 구속의 사역을 역사하셨지만은 성령 오늘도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주의 뜻을 이루가는 귀한 역사를 나타낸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깨닫게 하고 길 인도하신 성령께서 역사해서 승리하는, 사탄의 권세가 물러나고 죄악의 세상에서 벗어나서 승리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여 삼창으로 한번 통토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손을 갖고 기도하겠습니다.